광대와 턱선 때문에 스타일링이 어렵다고 느끼셨나요? 오늘은 그 얼굴형을 가장 세련되게 쓰는 사람, 배우 이솜의 헤어 공식을 분석합니다. 이솜의 얼굴형은 광대가 도드라지고 턱선은 각진 편입니다. 얼굴 비율도 길게 떨어지는 조합이죠. 강해 보일 수 있지만 헤어로 중심을 완벽히 재배치해요. 이솜의 헤어 공식 그 첫 번째, 긴 사이드뱅입니다. 광대에서 시선을 아래로 내리며 얼굴을 더 길고 얇게 보이게 해요. 턱선이 자연스럽게 강조됩니다. 두 번째 공식은 턱선 잔머리입니다. 아주 얇게 내려오는 잔머리가 각진 턱을 곡선처럼 보이게 합니다. 전체 인상을 부드럽게 만들어요. 얼굴도 더 작아 보이죠. 세 번째, 핵심은 볼륨 최소화입니다. 정수리 볼륨을 거의 주지 않아 광대가 도드라지는 걸 막아줍니다. 실루엣을 얇고 세로로 흐르게 만드는 거죠. 긴 생머리와 사이드 조합은 이솜의 얼굴형에 가장 최적화된 공식입니다. 광대는 자연스럽게 가려지고 턱선은 더 예뻐 보입니다. 우아하고 정제된 분위기가 완성되죠. 중단발 레이어드 스타일도 흐르는 텍스처 덕분에 인상이 부드럽고 감성적으로 분산됩니다. 마치 영화 같은 분위기가 생겨요. 머리를 묶을 때의 팁도 중요해요. 얼굴 주변에 사이드뱅과 잔머리를 반드시 남겨서 여백을 채워야 합니다. 헤어라인 쪽 머리를 살짝 빼서 쉐딩 효과를 주세요. 이렇게 하면 묶은 머리에서도 작은 얼굴을 유지할 수 있어요. 이솜의 헤어 공식이 잘 맞는 이유, 바로 시선을 아래로 이동시키고 헤어라인을 얇게 만들어 턱선을 부드럽게 흐르게 하는 구조 때문입니다. 광대, 각진 턱을 가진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방식이에요. 적용 팁은 간단합니다. 정수리 볼륨은 낮게, 사이드뱅은 얇고 길게, 앞머리 없이도 되지만 잔머리는 필수. 레이어는 많이 치지 말고 텍스처만 가볍게, 전체 실루엣은 아래로 흐르게 유지하세요. 광대와 턱선이 고민이셨다면 이솜의 헤어 공식을 참고해보세요. 헤어의 의도만 바꿔도 얼굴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영상 참고하셔서 장점을 더 강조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에 도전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